안녕하세요. 건강의 정석입니다. 아침에 몸이 붓고 분명 푹 잤는데 피곤이 풀리지 않는 분들 혹시 당뇨인지 확인해 보셨나요? 오늘은 당뇨가 의심되는 분들을 위해서 당뇨병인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6가지 전조 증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살이 평소보다 급격하게 찌는 경우 당뇨는 평균 체중보다 비만이 있는 분들이 많이 걸립니다. 갑자기 살이 찌기 시작했다? 혈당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몸에 염증 반응이 생긴다. 저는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손과 발이 퉁퉁 부어 있습니다. 부드러운 속살의 염증 반응이 쉽게 없어지지 않는다? 몸속 혈당이 높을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. 염증은 코 속이나 눈처럼 몸 전체 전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몸속 염증은 당뇨를 알 수 있는 증상 중 중요한 전조 증상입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다리에 쥐가 난다. 갑작스러운 저림은 혈액순환이 안 돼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. 혈액순환이 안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혈당 때문에 그런 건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. 다리는 신체의 가장 끝부분이어서 혈액순환 관리를 조금만 안 해줘도 반응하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, 원인 모를 가려움증이 생겼다. 당뇨 전 가려움증은 약간의 미열을 동반한 가려움을 유발합니다. 이 증상을 느낀다는 건 몸이 많이 예민한 분들에게서 나타납니다. 혈당이 높아지는 느낌을 가렵다고 반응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내가 최근에 과식을 했고 가려움증이 좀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혈당이 높아졌을 확률이 높습니다. 다섯 번째, 자도 자도 없어지지 않는 피로감입니다. 편하게 쉬어도 피로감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. 당뇨뿐만 아니라 다른 질병에 걸렸어도 피로가 안 풀리면 건강 체크를 해야 합니다. 몸에 특별한 문제가 없지만 혈당이 높아졌다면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. 몸에 피로가 풀리지 않는데 큰 질환이 없다면 혈당을 확인해 보세요. 여섯 번째, 전날 과음을 했는데 숙취가 없다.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 하겠지만 절대 아닙니다. 전날에 과음을 했는데 이상하게 정신이 맑다? 어느 순간부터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몸에 혈당 관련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간에서 알코올을 해독할 때 혈당 수치가 일시적으로 낮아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밤사이 혈당이 일시적으로 낮아지게 되면서 술을 먹어도 숙취 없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혈당 검사 꼭 하셔야 합니다.